그동안 반도체 업계에서는 지름 삼백 밀리미터 등 원형 웨이퍼 위에 칩을 제작해왔습니다. 이는 실리콘 ingot에서 원통형 재료를 잘라 만든 웨이퍼 형태에 적합하고 전통적인 제조 공정이 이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AI 칩이 점점 더 크고 복잡해지면서 하나의 원형 웨이퍼 위에 칩을 배치할 때 면적 손실이 커지고 직사각형 칩을 둥근 웨이퍼 안에 넣을 경우 낭비가 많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컨대 엔비디아의 최신 AI 칩 블랙웰처럼 거대한 면적을 차지하는 칩이 등장하면서 이러한 구조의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에 반도체 장비 업체인 램 리서치와 Nikon 등이 직사각형 패널을 이용한 첨단 패키징 장비 공급을 준비 중이며 업계 분석에서는 이르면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인 시장이 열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패널 방식은 면적 활용도가 높고 직사각형 칩을 놓기에 적합하며 대량 생산 시 단위당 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된다는 기술 보고가 나와 있습니다. 반면 아직은 장비 호환성, 균일도 확보, 수율 관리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러한 구조 전환이 단순히 기술 사양의 변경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업계 지형을 바꾸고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먼저 AI 인프라 수요가 폭발하면서 반도체 기업들과 AI 플랫폼 업체 간의 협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 관계에서 AMD가 수조 달러 규모의 칩 공급 계약을 맺으며 시장 지위를 높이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릅니다. 또한 패널 기반 패키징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약 일억 육천만 달러 규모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약 육억 오천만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와 있습니다. 즉, 반도체 공급망은 단순히 칩을 만드는 구조에서 벗어나 칩 플러스 패키징 플러스 AI 시스템을 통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패널 방식은 그 흐름의 핵심 축 중 하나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원형 웨이퍼에서 직사각형 패널 전환은 단순히 기술 변화가 아니라 비즈니스 경쟁 구도의 변화를 동반합니다. 패키징과 시스템 통합 역량이 있다면 업체들은 제품 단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고 AI 인프라 수요를 뒷받침하는 공급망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우선 긍정적 측면을 보면 패널 기반 패키징이 본격화되면 반도체 단가 하락과 생산성 향상이 기대되므로 이 분야의 선두기업이나 패키징 역량을 갖춘 기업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기술이 전환되는 과정에서는 장비 교체, 수율 정착, 생태계 구축 등 초기 비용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만약 기술 전환이 기대만큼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대가 너무 먼저 반영됐다는 평가로 주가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쟁이 과열될 경우 패키징 표준화 지연이나 공급망 병목도 우려되는 변수입니다.